자, 아라리촌에 들어가시면 됩니다.
이름 귀엽다. 갑니다.
언니, 저거 한번 봐봐. 멋있지?
아라리, 어?
거기 서 계셔봐. 나 사진 한 장 찍어드릴게.
아라리. 어서 오시게.
언니, 봐봐. 지금 옷이랑 아주 딱 잘 어울려.
아, 그래?
아주 잘 어울려. 어디서 한복 같은 걸 입고 왔어?
너가 입으면 하와이안 셔츠인데 내가 입으면 한복이야? 어?
기다렸는데.
아니, 이 정도 되면은 어차피 산이 있는데 여기도 새들이 내려와서 지저귀다.
아유, 그럼. 여기 정원이 되게 잘 돼 있잖아.
<laughs> 그러니까.
그냥 이거 저 아침밥 소화시킬 겸 그냥 천천히 이렇게 천천히 다녀.
아, 그래. 약간 우아하게 선비된 느낌으로. <laughs> 선비가 아니라 약간 나는 무수리 느낌 해야 될 것 같은데? <laughs> 어? 무수리 맞나? 요리하는 사람이? 아닌가?
아니지. 언년이.
아, 어년이야, 어년이?
<laughs> 언니, 양반 증서 체험.
우리 진짜 신기하다. 어. 증서는 뭐야?
양반 증서.
체험비 무료래. 이따 나가면서 그러면은 한번 슬쩍 볼까?
아, 이렇게 양반 증서를 주는 건가 봐. 나 양반입니다 하고.
뭐 옛날에는 그러면 저 증서가 없으면은 약간 주민등록증 같은 건가?
그럴 수 있지. 그럴 수 있지.
아니, 이거 좀 슬픈 얘기긴 한데 그리고 노비들도 증서가 있잖아.
노비문서가 있었지.
아, 진짜로?
노비들의 노비문서가 있었지.
어, 슬프다.
우리 이쪽부터 볼까?
어, 저 오빠 물레방아도 있어.
<gasps>
아니, 근데 뭔가 한옥은 한옥인데 뭔가 좀 느낌이 다르다.
그치. 이게 조선시대 때의 모습인데, 우리가 생각했던 조선시대는 이제 뭐 경복궁이라던가, 뭐,
응. 조선시대 때? 응. 응. 그치. 창경궁 뭐 이런 거지.
그런데 그거는 이제 왕이 살았던 데고, 이건 이제 서민들이 살았던 건데,
응. 그치. 아, 진짜? 우리 오늘 서민 체험하는 거야?
아, 그치.
서민 체험하네?
근데 우리가 생각했을 때 조선시대 때 서민들은 초가집, 그리고 좀 잘 살면 기와집, 이렇게 살았잖아.
<laughs> 응, 응, 응. 아, 그래?
아이고,
나 그거 생각 안 해봤어.
아니, 좀 잘 살아야 기와장 얹어갖고 살지.
하긴, 그러네, 그러네. 하긴, 절 가도 기와장 돈 주고 소원 빌잖아.
근데, 그지. 근데 지금 여기를 보면은, 강원도가 엄청 특이하다고.
응, 응, 응.
눈이 많이 오잖아.
눈 많이 오지.
그래서 지붕이 좀 특이해.
엄청 춥고. 아, 그러네? 야, 저거 뭐야? 약간 미역줄기같이 생겼는데 나무인가?
이게 원래 이 지금 물 내려오고 이게 여기가 뭐 하는 곳이야?
응. 물레방아?
그래, 물레방아인데 언니가 봤던 물레방앗간 같지가 않지?
응. 어. 아, 이게 뭐 눈이 내려앉거나 이럴까 봐 이렇게 지붕을 나무 얹은 건가 봐.
그치, 그치. 그치, 그치.
이거 신기하다.
근데 저쪽에 집들도 좀 그런 구조래.
응,
나도 여기를 처음 온 거라서 공부하고 온 건데 이 지붕에 돌들이 얹어져 있어.
응, 응, 어. 그러네, 진짜.
어.
뭔가 다르다. 또 제주도랑은 또 다른 느낌이고 민속촌 같은 데서 보던 집이랑 또 다르네.
아, 그치, 그치, 그치. 그 제주도는 섬이니까 완전 또 다를 수 있고 거기는 이제 돌이 많이 돌담이나 이제 그런 거고 여기는 굉장히 현대식 같은 느낌이 좀 있지 않아?
응, 응. 어, 어, 맞아, 맞아. 약간 좀 특이하긴 하다. 그냥 요즘 유행하는 되게 예쁜 뭐 원목집 같아. 야, 주방 완전 내 스타일인데?
가자.
귀여워, 반상당.
언니 이렇게 아궁이에 불 떼본 적 있어?
어, 나 어릴 때 시골에서 할머니네서.
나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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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 엄청 맵고
그치. 근데 저 아궁이에 밥을 해 먹으면 누룽지 때문에 진짜 맛있잖아. 어.
아궁이에다가 불 떼면 저 방에 있는 사람은 죽는 거요.
아, 그치. 그렇긴 하지.
어, 여기
어? 근데 좀 뭐가 되게 지붕 때문인가 좀 깊이가 느껴진다.
아니 여기가 이제 눈이 많이 와서 이 나무 껍질로다가 지붕 만들었잖아.
응. 응.
그러니까
어, 진짜다. 근데 이게 지탱이 되나 봐. 신기하다.
그래서 돌을 눌러놨어.
아, 그러네.
그리고 방문이 안 열릴 거 아니야. 눈이 막 여기까지 쌓이면 방문이 안 열릴 거 아니야.
그러네. 옛날에는 그랬겠다, 그지?
그래서 지붕이 이렇게 많이 튀어나온 거야.
아, 더 보호하기 위해서?
어닝 스타일.
그러네. 아, 그리고 시골집도 생각하면 이게 좀 약간 일자로 납작했던 것 같은데 진짜 외국집처럼 처마 이게 쑥 내려와 있네.
그치, 그치. 그리고 이렇게 다른 이제 방 쪽도 이렇게 울타리로 막아져 있고, 요 복도식으로, 요 현대식으로 이렇게 좀 복도식 스타일입니다.
응. 아, 그러네. 복도 스타일이네.
자, 이쪽에는 두 번째 방으로 건너가실 수 있습니다.
와, 신기하다.
머리 조심.
아니, 이거를 다 그래도 공부하고 왔어.
아유, 그럼 알려줘야 되니까.
이렇게 공부했으면은 스카이대는 간 거 아니야?
아유, 아니, 못 가죠, 이거.
아니.
<laughs> 요거하고는 못 가죠.
근데 안에 봐봐. 지금 벽지에 가려졌긴 한데 이게 뭐라 그러지?
다 나무야. 어.
나무가 엄청 뭐 이걸 뭐라고 해야 되지? 기둥이라고 해야 되나?
아니, 이거 이제 벽인데 여기 위에는 서까래라고 하는데.
여기 안에 서나 봐봐. 에어컨 틀어놓은 것 같아.
아, 너무 좋아.
엄청 시원해. 우와.
근데 특이하지, 여기는.
어.
근데 옛날에 보면은 우리 할머니 집은 이렇게 한옥이었는데 여기 밑에는 똑같거든?
응. 응.
근데 할머니 집 생각해봐, 언니도. 마루가 이렇게 나와 있었어, 원래는.
어, 맞아, 맞아.
그리고 지붕이 마루 안쪽에 있었어.
그리고, 어, 맞아, 맞아. 그리고 이 마루 밑에 고양이들 살고 막 그랬었어. 여기는 그런 게 없네, 근데?
근데 저기 딴 집 한번 가보자.
그래?
이 집만 없을 수도 있잖아.
자, 여기 이쪽 집도 한번 보자.
응. <laughs> 옥수수 걸어놓은 거 봐, 귀여워.
근데 봐봐, 여기도 그 태청마루라고 해야 되나?
어? 어, 기둥 봐.
그런 게 없어.
어, 어. 어, 그러네. 아니, 저 기둥 봐, 신기해. 절구도 있고.
봐봐. 지붕에 이제 눈이 쌓이고 바람이 많이 부니까 저 지붕 날아가지 말라고 나무를 얹고 돌을 얹은 거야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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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그것도 신기하다.
신기하지?
응.
이 집은 아까 본 집보다 약간 부잣집인 것 같아.
그치, 느낌이. 약간 스위스집 같대, 여기는. 나 남의 부엌 한번 더 구경할래. 이게 직업병인가 봐. 남의 집 가도 나는 주방만 구경해. 여기 더 넓다. 여기가 더 부잣집이네. 가마솥이 하나 더 있어, 여기는.